예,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이제 두 개의 distribution을 어떻게 비교해 볼 것인가 라는 얘기를 진행하였죠. 두 개의 distribution을 비교하기 위해서 예전에 이제 divergence라고 하는 게 있었다고 하였고, 이것은 ratio를 이제 비교하는 기반이라고 하였습니다. ratio를 비교, 즉 Q분의 P를 본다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 이제는 P 빼기 Q를 어떻게든 봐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IPM, 즉 여기는 Integral Probability Metric이라고 하는 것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IPM의 in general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General 정의는 다음과 같고 해서 보시면은 이 IPM을 잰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이게 또 최적화 문제라는 걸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이 최적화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나중에는 우리가 뭐 이게 이제 Wasserstein metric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풀기 위해 가지고 혹은 MMD를 풀기 위해 가지고 maximization이라는 게 들어가거나 어디선가 최적화가 들어가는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여기에 있는 supremum of G를 G의 어떤 function set에서 function이 다양한 모습의 function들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G를 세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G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각각의 뮤와 누는 이게 prob measure겠죠. Prob measure 뭐 하나가 될 것이고, 그래서 prob distribution 하나가 되는 것이고 prob measure 2가 되겠죠. Measure 2가 되겠고 해서 뮤와 누가 사실은 probability distribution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결국 그래서 G라고 하는 것의 세팅에 따라 가지고 이제 이게 마치 F관 같은 거예요. F divergence, 아, F관이 아니라 F divergence 같은 거예요. F divergence와 같이 이제 in generalizable한 어떤 distribution 사이의 차이를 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이런 in general IPM의 정의에서 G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세팅되느냐에 따라 가지고서 이제 특정한 IPM이 이제 instantiation 되게 되는데 그 중에서 뭐 total variation, 뭐 Wasserstein metric, 그 다음에 뭐 MMD 이런 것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 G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세팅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distance metric, MMD가 설정이 되느냐는 사실은 요 밑에 이제 정의, 기본적인 정의를, 기본적인 차원에서의 정의를 다음과 같이 해놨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distance metric인데 distance metric의 G 펑션이 다음과 같은 function 세트의 한 instance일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total variation distance 다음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요거는 어떤 겁니까? 요거는 특정한 sigma algebra 해서 Lebesgue measure가 중요하겠죠. Lebesgue algebra 중요하고, Lebesgue integral 중요하고, 그 다음에 Lebesgue measure 중요하고 그런 것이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sigma algebra에서 특정한 이벤트가 있을 때 그 이벤트에 대한 prob measure가 maximize 되도록 차이가 나는 것. 그것을 우리는 total variation distance라고 정의를 하겠고, 뭐 그 G 펑션은 다음과 같은 형태가 됩니다. Wasserstein metric은 어떤 경우냐면은 Wasserstein metric은 one Lipschitzian function들 대상으로 one Lipschitzian function들 대상으로 다음과 같이 x 빼기 y가 되는 상황인데 x 빼기, 즉 이거는 특정한 x, y라고 하는 이 prob measure, prob distribution의 support가 되겠다. 그죠? Support가 되겠고 그 support의 위치 차이가 support의 위치 차이가 다음과 같이 뭐 그 distance로 존재하고 그 다음에 그 support의 위치 차이가 나는 것의 어떤 그 joint distribution이 감마라고 설정되어 있고 이 감마가 이런 두 개의 prob distribution의 다양한 형태의 joint distribution의 파이 중에서 하나의 이 감마의 instance가 되고 그 다음에 요 distance를 최소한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이 infimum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 distance를 우리는 Wasserstein metric이라고 합니다. 뭐 이렇게만 얘기하면은 좀 감이 잘 안 오죠? 위는 차라리 조금 더 감이 올 수는 있을지 몰라요. 예를 들면 가장 prob measure가 동일한 이벤트인데, 하나의 이벤트인데 그 prob measure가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보자 라는 것이었다고 하면 요거는 예를 들면 prob distribution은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봅시다. Prob distribution 하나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다른 하나는 예를 들면 이런 모양으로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있는 것을 다음과 같이 옮기거나 여기 있는 것을 다음과 같이 옮기고 싶어요. 어떻게? 여기 있는 measure의 산을 옮긴다는 거죠. 산을 옮기니까 earth mover라고, 흙을 옮기는 earth mover distance라고 합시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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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asure의 산들이 이벤트마다 이렇게 존재하겠죠. 그러면 어떤 영역에 대해서는 거진 안 옮기는 게 제일 좋겠어요. 예를 들면 한 이 영역 정도, 이 영역 정도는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양쪽이 다 좀 피크 치는 형태인 거니까. 근데 사실은 optimization 풀어봐야지 되겠죠. 여기 있는 거를 좀 덜어다가 여기 있는 거 좀 덜어다가 일로 옮겨야지 위쪽으로 이제 그 표현이 되겠죠. 요게 바로 earth mover distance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한꺼번에 이쪽으로 옮기는 게 더 최적일 것이냐, 아니면 조금 조금씩 옮겨가지고 이렇게 옮겨갈 것이냐 같은 이런 것들을 계산하는 것인데요. 여기 있는 게 y라고 하고 여기 있는 게 support 영역 x라고 했을 경우에 x, y에 있는 measure, support에 있는 measure를 어디 있는 거를 Y measure, Y support 상에 있는 measure 얼마만큼을 X support 상에 어느 위치로 옮겨 얼마만큼 옮겨야 할 것인가. 그럼 그 거리를 따져야겠죠. 그 거리가 X 빼기 Y로 되는 것이고 그다음 X에서 Y로 가는 것의 joint distribution이니까 옮겨야 된다라는 것이 그 감마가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 감마가 다양한 전략 파이만큼 있을 것인데 그것을 잘 optimize하고 옮기는 earth mover distance를 infimum으로 최소화로 만들어 봐라 라고 하는 게 Wasserstein metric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우리가 좀 더 루빈스타인 칸트로비치라 theorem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면서 좀 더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렇고요. MMD 같은 경우에서는 마찬가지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prop measure에 대해서 distance를 재고 있는데요. 잰다고 하였을 때 여기 들어간 G 펑션이 다음과 같이 정의된 함수 영역 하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 여기에 reproducing kernel Hilbert space가 되겠죠. 그래서 이 kernel Hilbert space에서의 어떻게 보면은 그 차이를 본다는 것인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psi x가 있고 psi y가 있지 않습니까? Psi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새로운 Hilbert space로 이제 옮겨간다는 것이죠. basis를 어떻게든 transform 하겠다. Transform 한 상태에서 그것의 모드 간의 차이를 재겠다 라고 하는 것이 MMD distanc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드 간의 차이를 만든 게 MMD distance다. 물론 앞에 F divergence에서도 KL divergence, Jensen Shannon divergence, 뭐 그 논문에서는 GAN divergence라고 했으니까 GAN divergence 등등등등 몇 가지 이제 F divergence 계열의 divergence들이 나왔죠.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 이상의 것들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을 겁니다. IPM도 요 하나, 둘, 세 개, 뭐 세 개만 있지는 않습니다. 세 개만 있지는 않고요. 더 있을 텐데 우리가 일단 GAN과 연결 지어 가지고 볼 만한 IPM은 다음과 같이 세 개로 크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다들 특징이 있어요. Norm을 본다든지 Lipschitz continuity를 본다든지 아니면 Hilbert space로 옮겨가서 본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만 좀 특이한 것이 있는데요. 어떤 게 특이하냐면은 여기는 total variation distance가 있어요. Total variation distance는 IPM도 되지만 동시에 뭐도 될 수 있냐면은 동시에 F divergence 계열에 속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는 IPM 불러 하면은 얘가 IPM이라고 손을 들기도 하고 divergence, F divergence 손들어 하면 total variation은 자기도 손드는 그런 녀석이 되겠습니다. 얘의 generating 하는 F 펑션은 어떻게 될까요? Generating 하는 F 펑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한마디로 F divergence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요. F를 어떻게 세팅하면 요것이 요 모양이 유사하게 나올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F를 예, 맞습니다. 당연히 FQ, X, P, X 이렇게 되어 있고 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QX를 곱하는 상황이 되니까 PX분의 QX 하고 빼기 1 이렇게 하면은 QX가 여기 곱해지고 여기 곱해지면서 그 다음에 만약 이걸 분리를 해버린다고 하면은 두 개의 prop measure로 distribution으로 분리해버린다고 하면은 이런 형태가 될 수 있겠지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F divergence로도 total variation distance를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이 GAN과 연결되어 가지고 많이 쓰이는 MMD로는 Wasserstein metric이 대표적이고요. MMD를 이용한 경우도 연구는 되었습니다.